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서 원익 피앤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원익홀딩스의 자회사로 원익 피앤이는 이차전지 제조 장비를 주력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이 검사 장비와 또 배터리 재활용 사업을 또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그 다른 자회사를 인수하면서 합병을 하면서 또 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이 원익 피앤이는 이차전지에 관련해서는 이차전지를 만들고 사용하고 재활용하는 것까지 한 사이클을 모두 담당하는 회사가 됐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이차전지 제조 장비 쪽 사업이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지만 점차적으로 전기차 충전기 쪽과 재활용 사업 쪽의 비중이 점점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이차전지 이 제조 공정 안에서 턴키로 이러한 그 사업을, 그러니까 제조 장비 쪽을 맡아서 이 하나의 라인을 새로 그냥 완전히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고 있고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조립 공정이나 활성화 공정에서 원익 피앤이가 음, 나름대로의 시장을 갖고 있지만 이쪽 시장은 워낙 경쟁도 치열하고 또 이 그 발주업체인 이차전지 셀, 배터리 셀 업체의 이 투자 여부에 실적이 많이 휘둘리게 됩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수익성은 좀 취약한 편이죠. 그래서 지난번 이 회사의 삼 분기, 작년 삼 분기까지 실적을 놓고 보면 이차전지 쪽, 이 제조 장비 쪽이 전체 매출액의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해요. 그리고 뭐 전원 공급 장치나 충전 인프라 같은 이런 쪽은 아직 뭐 한 자릿수밖에 사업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쪽을 향후 이제 이 충전기 쪽을 키워나갈 예정이고, 또 지금 시장도 충전기가 본격적으로 보급되는 그 스타트선에 와 있기 때문에 이 충전 인프라에 대한 실적은 점점 빠르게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지난 삼 분기까지 매출 외형도 반토막이 나버리고 영업 손실도 대규모로 발생하고, 그래서 작년 실적은 아예 포기하는 한 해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내년, 그러니까 작년 사 분기 실적이 나와도 실적은 그렇게 좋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최대주주 지분 원익홀딩스를 포함해서 이쪽이 이제 작년에 이제 하반기에 자금 부족 때문에도 유상증자를 했고 오백만 주 유상증자를 했고, 그런데도 여전히 삼십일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대 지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오백만 주를 유상증자한 것은 이 장비, 그러니까 공정장비 업체의 특징이기도 한데 계약금만 수취하고 중도금과 장도, 잔금은 이 수주를 받은 업체의 자체 자금으로 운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완료가 되면 완료된 것에 대해서 검사를 받고 유지보수에 대한 계약을 맺고 이 잔금을 수취하게 되는 사업 구조를 갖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차전지도 이 웬만큼 자본력이 있는 회사들만 큰 구찌의 사업을 수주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올 상반기 중에 지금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그 계약을 맺은 그 이차전지 제조장비 계약이 사월 달에 종료하게 됩니다. 그럼 사월 중에 종료하면 오월, 유월 중에 잔금이 들어오게 되는 구조죠. 그래서 상반기 중에는 실적이 조금이라도 개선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원익 피앤이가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꾸준히 주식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뭐 일 퍼센트대 얼마 큰 그 지분 변동은 뭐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꾸준히 그 주식들을 사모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만큼 원익 피앤이는 작년은 버리는 해였을지 몰라도 올해는 그나마 실적에 기대감을 갖게 하는 해죠. 그래서 작년 일 년을 돌이켜보면 이 원익 피앤이는 일 년 내내 주가가 흘러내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주력 사업인 이차전지 공정장비가 제대로 이제 매출 외형도 반토막이 나버리고 하다 보니 영업 손실도 많이 발생하고 단기 순손실도 크게 발생해서 그런 게 주가에 다 반영이 된 거죠. 그리고 이 올해는 이 작년에 부실 떨어낸 걸 다 떨어내버리고 요번에 그 유상증자도 했기 때문에 신규 자금도 들어온 것도 있고 해서 원익 피앤이는 그나마 올해 실적에 대해서는 조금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고, 특히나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과 전기차 충전기 사업이 본격적으로 늘어나면 이차전지 제조장비라는 주력 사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면서 수익성 있는 사업을 늘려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익 피앤이는 실적이 개선되는 모습을 올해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원익 피앤이는 좀 긴 안목으로 보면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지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이 회사가 신규 사업으로 키우고 있는 분야들이 본격적으로 빛을 보면서 매출 외형이나 또 수익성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그 첫 해년도가 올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올해 원익 피앤이는 관심을 많이 갖고 봐주셔야 될 종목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